이 일로 인해서 법관들이 많은 상처를 받고 또 여러 사람들이 수사당국으로부터 조사까지 받은 데 대해서 참으로 참담한 마음입니다.
그 양승태 전 대법원장 구속영장 실질심사 이제 내일이잖아요.
예.
그 어떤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하십니까?
사법부의 수장이라고 표현되는 그 대법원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다는 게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.
예.
또 하필이면 요 대법원장 개인의 비리로 인한 구속영장 청구가 아니고 행정처의 주요 간부들 그리고 100여 명의 판사들이 조직적으로 관여된 법원 전체의 사건인 거죠, 이게.
발부될 거라고 보십니까?
그 영장 담당 판사가 전직 대법원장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부담스럽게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 기각될 것이고, 일반적인 피의자와 똑같이 본다고 하면은 냉철하게 심사를 해서 발부될 수 있는 요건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다.
만약 그 후광이 없이 그냥 범죄 혐의 사실로만 놓고 본다면 변호사님 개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구속영장이 발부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군요.
네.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발부될 거라고 보십니까?
기각될 가능성이 더 훨씬 높다고 봅니다. 기자회견을 대법원 앞에서 했는데 의도적으로 한 겁니다.
네.
내가 전직 대법원장인데 말이야. 나를 감히 검찰이 나를 수사해?
그 메시지를 누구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걸까요?
법원에 있는 판사들에게 메시지를 준 거죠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국민이나 뭐 검찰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분이고요. 판단하는 것은 판사들이니까 망신주기 하는 수사다. 나 같은 대법원장까지 이렇게 수사를 받게 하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, 판사들에게 법원과 검찰의 대립구도로 만든 겁니다.
먹힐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표현이 좀 제가 좀 이게 시사 진행자답지 않았죠?
그러니까 저는 희망이 그런 표현이 안 먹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지난번 박병대 대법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도 같은 이유였거든요.
예. 네. 네.
기각 사유에 직업, 가족관계 등을 고려하여 기각한다. 거기서 말하는 직업이라는 게 결국은 전직 대법관.
법관 하셨잖아요.
네.
그죠? 법관 하면은 이렇게 좀 그래도 어깨 힘 좀 들어가지 않습니까?
본인이 법과 양심에 따라서 공정하게 재판을 하고 판단한다면 당연히 그런 자긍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갈 수도 있는 것이고, 사법농단 사태에서 벌어지는 그런 재판 개입에 의한 외부의 입김에 의한 판단이라고 하면은 내 판결은 옳다, 오류가 없다 이렇게 강변하는 것은 또 잘못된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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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